여러분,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에 들어오실 때 여러분 이 묵상 노트 받으셨죠? 이것은 새벽 예배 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고난주간을 보내시면서 매일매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쭉 있는 것을 가지고 쭉 읽으시면서 묵상을 하시고 그날 그날 기도하시도록 특별히 준비한 겁니다. 여러분이 요거는 새벽에 가지고 다니시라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여러분이 집에서 가지고 묵상하시도록 나눠드리는 겁니다. 고난주간 특새를 이렇게 하게 됐는데 한 주간 동안 사실 뭐 힘들죠. 여러 가지로 여러분 고난주간에 특새 쭉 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부활주일까지 연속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 중에 어떤 분들이 주일까지 하냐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부활주일까지 하는 것이 옛 선배들의 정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도록 하려고 하고요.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십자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기도의 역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이신 십자가를 중심으로 지혜에 대해서 좀 특별히 보는데, 진짜 지혜는 뭐냐? 참된 지혜는 십자가만 자랑하는 삶이다. 십자가만 자랑하는 것이 지혜다. 이것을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십자가를 살펴보면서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위대한 선언을 보게 됩니다. 위대한 선언. 우리 18절 말씀 아침이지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소중한 말씀입니다. 이 선언에 사용된 단어들을 먼저 좀 보면 십자가의 도라는 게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 이 표현은 십자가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ὁ λόγος του σταυροῦ, 이 단어는 십자가의 말씀이다. 그로사이데라는 학자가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루는 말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루는 말씀, 이게 바로 십자가의 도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십자가를 다루는 그 말씀, 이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말씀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참 미련한 거예요. 어떻게 십자가를 믿는다고 구원을 받아? 하지만 이 십자가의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를 붙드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또 하나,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말합니다만은 여기 나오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이 표현은 앞으로 멸망받을 자들이라는 의미보다는 이 단어의 본래 뜻이 뭐냐면 지금 멸망하고 있는 자들, 이미 멸망길에 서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미 멸망길에 서 있는 사람들은 십자가의 말씀이 미련해요. 한 가지 더 살펴볼 단어는 구원을 받는 우리라는 표현입니다. 바울 사도는 여기서 자기를 포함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가리켜서 구원을 받는 우리라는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전후서를 보다 보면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심각한 결점과 문제점이 있는지를 우리가 잘 압니다. 여러 가지 그들에게 많은 문제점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도, 구원의 복음을 받아들였기에 바울은 자기와 같은 부류의 사람, 구원을 받는 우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예수 믿어도 나와 이게 달라, 이게 달라 자꾸 그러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정말 문제가 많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자기를 같은 부류로 놓고 구원을 받는 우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믿는 이것은 모든 계층을 뛰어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뛰어넘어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을 믿는 이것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 사이에 다양한 차이가 있죠. 하지만 우리 공통적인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하나로 묶는 거예요. 한 공동체로 만드는 거예요. 바울 사도 당시에 이 위대한 선언을 할 때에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말씀을 들으면서 참 미련한 인간들이라는 취급도 했습니다.
이 구원의 놀라운 소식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말씀을 전할 때 당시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미련한 인간으로 취급을 했어요. 그런데 바울의 위대한 선언이 나옵니다. 이 십자가의 도는, 이 십자가의 말씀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분명한 선포입니다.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은 사람의 지혜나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계획이 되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내신 엄청난 구원의 말씀입니다. 구원을 받은 우리들이 특별한 어떤 지혜가 있어서 십자가의 말씀을 깨닫고 받아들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어진 말씀, 선포된 이 십자가의 말씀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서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십자가의 말씀을 믿게 됐나요? 여러분, 지혜가 있어서요? 아, 내 머리가 분명히 계산을 잘했어. 그래서 십자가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런가요? 아닙니다. 십자가의 도를 믿게 된 것 자체가 능력입니다. 나 같은 것이 십자가의 말씀을 믿게 된 것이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십자가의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십자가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구원을 받도록 하는 거예요. 마지막 죽음 직전에 회개한 강도까지도 구원을 받게 하는 거죠. 십자가를 놓치면 모든 것을 놓치는 겁니다. 바울사도는 십자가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에 그동안 자기가 배운 모든 학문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십자가 말씀만 붙들겠다, 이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 아침에 능력의 십자가의 말씀을 나도 붙들고 살게 하옵소서. 주여, 십자가의 말씀만 붙들게 하옵소서. 그리고 십자가의 말씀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볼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지혜입니다. 여기 19절 말씀을 보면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그럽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29장 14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인간의 지혜는 결국 멸망을 당하고 만다는 것 설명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정치인들 가운데 하나님보다는 애굽인들과 동맹을 맺음으로 나라를 발전시키고 안정을 유지하려고 했던 사람들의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거 다 실패한다.
하나님 놓치고 너희들이 인간의 머리를 가지고 했던 거 다 실패한다. 나라를 어렵게 하고 나라를 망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자기들 나름대로 꽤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애굽으로 달려갔지만 그것이 나라를 망하도록 했다. 오늘 본문은 어느 시대를 살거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만이 참된 지혜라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만이 참된 지혜. 20절 21절 말씀도 보면요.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지혜자나 선비나 변론가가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십자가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가 선포되는 곳에 더 이상 인간의 지혜가 서 있을 곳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을 전할 때 인간들은 지혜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거절합니다. 십자가의 말씀을 전하는 이 전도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주 미련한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은 세상 사람들의 기대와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시대시대마다 얼마나 지혜 있는 사람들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참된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참된 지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 앞에 우리의 지혜를 내려놓는 순간 진짜 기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 앞에 내 지혜를 내려놓는 순간 기도해라 하면 엎드리고요. 십자가만 전해라 그러면 십자가만 전하고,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따르는 것, 이게 바로 능력입니다. 고난주간에 여러분 여러 가지 기도해야 될 것 많지만 하나님의 지혜 앞에 내 모든 지혜를 내려놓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따르게 하옵소서. 그대로 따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이런 고난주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그리스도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지혜는 그리스도입니다.
22절, 23절을 보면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그럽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유대인과 헬라인으로 구별을 했습니다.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 실제적이고 사실 증거를 추구하는 유대인들, 그리고 사색적이고 지적인 탐구에 몰두하는 것이 특징인 헬라인이 세상에 있다. 세상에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다. 하지만 십자가에 있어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비슷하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적과 기사에만 관심을 가진 자들이나 자신이 똑똑하다고 인간의 지혜에만 몰두하는 사람이나 둘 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로 인해 넘어지고 미련하다는 겁니다. 미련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24절, 25절을 보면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표적도 세상의 지혜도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만 붙든다. 예수 그리스도만 붙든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도무지 구원받을 길이 없던 인간들, 영원히 멸망받을 인간들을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혜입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침 시간 짧은 시간에 좀 빨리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오늘 아침에는 십자가만 붙드는, 십자가만 붙들고 달려가는, 십자가를 자랑하고 살아가는 이런 주님의 백성이 되도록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 십자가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삶 속에서도 경험하며 살아가는 이런 복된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